아, 역시 식후엔 면봉이지. <laughs> 면봉 한 대 피고 일 시작해볼까? 불 좀 붙여줄래? 아, 고민이다. 아, 짬뽕 먹을까 짜장 먹을까? 민수야 사랑해. 지랄. 너 딱 거기 있어 봐봐. 으차. 미안. 야, 너 거기 있었어? 아, 미안하다. 야, 실수. <laughs>
아, 저도 같이 좀 나눠.
어? 아니, 저, 아니, 그게 아니, 저, 아니, 저, 말할 틈을 안 주네. 화가 많이 나셨나 봐. 야, 벽지 좀 많이 찢었어? 확 그냥 다 찢어 버려야 된다.
뭘 찢는다고요? 설마 나는 아니겠지? 주인아, 이 누나들 나 무서워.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뛰면은 아!
카메라 좀 봐줄래? 네가 뭔데 보라 마라! 눈여겨보던 인형이 들어왔군. 엄마 아빠한테 매입하라고 해야겠어. 아, 그니까 엄마가 세상에 도토리묵 한다고 도토리를 다 썼대. 그렇다니까. 그거 뭐야? 그 뭐야? 뭐냐니까 그 네가 그랬어? 너 도대체 왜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는 건데? 누가 나랑 차 타러 갈래? 나! 야, 속닥대도 다 들려. 내놔. 이거 어디서 났어?
아까 슈퍼에서.
훔쳤다고? 솔직히 산책은 하루에 2번은 가야 된다고! 안 된다고 했어. 왜 안 되는데? 된다고! 산책은 오늘 못 간다고 해서 간식도 줬잖아, 그지? 너 먹었지? 아니, 내 개건 받아먹긴 했지만 대신에 먹은 거잖아.
산책
아, 몰라! 그럼 간식 도로 내놔. 어? 아, 산책은 한번 갔으니까 다음에 갈까? 잠깐만! 영화 안 볼 거야?
아니야. 나 영화 잘 보고 있어. 뭐 어디까지 진행이 됐나? 뭐 여주인공이 뭐 사랑에 빠지는 것 같기도 한데, 그지?
잘 거야?
아니야. 그래. 나 뭐 남주인공이랑 키스했나? 아닌가? 뭐 저기 아니야.
자지 말고 영화 봐.
나 잘 안 잔다니까. 둘이 사랑에 빠졌네, 그지? 잘 된 것 같은데? 아, 너무 감동이다, 그지? 아.
그럼 가서 자던가.
어머, 뭐 둘이 결혼했어?